행복아. 어마, 행복 이거 놀러 나왔네요. <laughs> 행복 아가는 어떻게 하고 나와봤어? 응? 와, 엄마. <laughs> 그래도 되는겨?
행복이가 꽃이나 풀을 좋아하더라.
행복이? 응, 우리 행복이는 꽃도 좋아하고 풀도 좋아하고 그래.
가만히 보고 있는 때가 많아.
행복아.
혼자 사색에 젖어서 볼 때가 많아.
음, 근데 다섯 마리 엄마가 대합을 쓰니 어떡해? 응?
아, 이거 안 심었는데 새로 심어가지고 탐색하고 있어.
응. 행복아. <laughs> 가지 마라. 차 있는 대로 가지 마라. 행복이 데리고 가지. 행복아. 행복아, 엄마 가. 언니 간다. 행복아. 으흐.